여러분, 서양의 더러운 피씨주의가 드디어 동양에까지 오고야 말았습니다. 바로바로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 얘기인데요. 안 그래도 요즘 영화니 게임이니 드라마니 온데군데 피씨주의가 범벅이라 즐길거리가 부족한 요즘이었는데요. 그런 사막에서 그나마 역사 고증 잘해서 데이트를 쳤던 우리의 오아시스 같던 게임 어쌔신 크리드마저 피씨주의에 오염되고야 말았습니다. 어크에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그리 호들갑이냐 싶으실 텐데요. 이름하여 흑인 사무라이. 이번에 일본을 배경으로 한 신작 게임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에 흑인 사무라이 야스케가 주인공으로 등장한 것이 화근이었는데요. 그 쇼크가 너무나도 컸던지 일본인들은 백인 피씨주의자들에게 자국의 역사를 빼앗겼다며 나라 잃은 것처럼 울고 있다고 합니다. 야, 고작 그런 걸로 울지 마라. 우린 진짜 뺏겼었으니까. 심지어는 일본 정치인들까지 나서 어크 발매를 국가적으로 막아야 한다고까지 말하고 있는데요. 현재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를 제작한 프랑스, 미국, 캐나다의 게이머들조차 이번 사태에 대해 불만을 표하고 있죠. 근데 뭐 이 논란에 대해선 워낙 많은 유튜버들이 이미 다뤘기 때문에 굳이 저까지 다룰까 말까 고민했는데요. 다들 현상만 다루었지 유비가 왜 이런 몹쓸 짓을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선 아무도 안 다뤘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다 싶어 제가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과연 유비는 잘 나가다가 갑자기 왜 이런 병크를 터뜨렸던 것일까요? 그들이 왜 그랬는지 그 뒤틀린 속내를 지금 한번 알아봅시다. 첫 번째, 논란. 우선 이번 논란에 대해 모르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 아주 아주 짧게 이번 논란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급하신 분들은 영상에 표시를 해두었으니 뒷부분부터 보시면 됩니다. 어쌔신 크리드는 이십 년이 넘도록 열네 개나 되는 메인 시리즈를 이어온 유비소프트의 대표작입니다. 이 게임의 성공 비결이야 여러가지가 있겠지만 전세계 모든 게이머들이 언어는 달라도 한 입을 모아 칭찬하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바로 역사 고증. 어쌔신 크리드는 역사 덕후 게이머들이 늘상 눈으로 직접 보고 싶어했던 시대와 배경, 역사적 인물들을 철저한 고증을 통해 게임 속에 자연스레 풀어내어 극찬을 받아왔습니다. 어떤 작품은 액션이 별로다, 게임성이 별로다, 뭐다 말이 많았지만 역사 고증만큼은 절대적인 칭찬을 받아왔죠. 왜? 어쭙잖게 시대상만 겨우 베껴오는 다른 게임들과는 다르게 어쌔신 크리드는 역사학자들이 각 잡고 고증 하나하나를 따져보는 프로그램이 나올 정도로 역사 고증에 진심이었으니까. 그런데 그런 유비소프트가 이번에는 일본, 그것도 전국시대를 배경으로 게임을 낸다지 않습니까? 그러니 전세계 팬들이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의 발매를 손꼽아 기다렸죠. 그런데 이게 웬걸, 트레일러가 발표되자마자 전세계 어크 팬들은 충격에 휩싸이고 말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주인공이 흑인 사무라이였으니까요. 아, 흑인 사무라이. 이게 말이나 됩니까? 아, 드디어 어크에도 피씨주의가 온 것이냐. 역사 고증 고집하는 어크만은 믿고 안 그럴 줄 알았는데 드디어 올 곳이 왔다며 전세계 게이머 형냐들은 손발이 부들부들 떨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게 아주 허무맹랑한 설정은 아닙니다. 뭐? 흑인이 사무라이인데 말이 된다고? 오랑 너 이 새끼 피씨주의자였던 거냐?
아닙니다. 사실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의 흑인 주인공 야스케는 역사상 실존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모잠비크에서 노예로 잡혀와 이탈리아 선교사에 의해 일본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당시 흑인을 처음 본 일본인들 사이에서 화제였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야스케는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장신에 힘도 굉장히 셌다고 하는데요. 당시 일본 남성의 평균 키가 백육십 센티미터가 안 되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엄청난 거구였던 셈이죠. 그러니 그가 오다 노부나가의 눈에 띄어 그의 종으로 발탁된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야스케는 게임에서처럼 사무라이는 되지 못했는데요. 그저 오다 노부나가 뒤를 졸졸 따라다니며 그의 창을 들고 다니는 창셔틀에 불과했습니다. 물론 그에게 칼과 집이 내려지긴 했지만 그것은 그저 노예 신분을 벗어난 것뿐이지 사무라이로 책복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그가 사무라이로 발탁되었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가정이란 없듯이 이 또한 가능성일 뿐이지 확실한 사실은 아닙니다. 그러니 게임 속 야스케가 사무라이, 그것도 높은 직책의 장군으로 등장한 것은 엄연한 고증 오류입니다. 두 번째, 논란의 이유. 아니 그럼 오랑님, 야스케가 실존 인물이면 게임 속에 등장할 수도 있는 거지 뭘 그렇게 논란인 거예요? 어쿠가 무슨 다큐도 아니고 원래 어쿠는 가상의 인물들로 플레이해왔잖아요. 네, 맞습니다. 야스케가 주인공이 되었다고 해서 전혀 문제가 될 건 아니죠. 아니, 오히려 야스케라는 매력적인 실존 인물을 주인공으로 썼다는 것은 칭찬해줄 만한 일입니다. 일본에도 이미 야스케를 주인공으로 한 작품들이 이전부터 있어 왔지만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아니, 그럼 대체 사람들은 뭐에 그렇게 화가 났냐 싶으실 텐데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우선 첫 번째는 역사 왜곡 문제입니다. 평소에는 고증 철저하던 애들이 이번엔 마탱이가 갔는지 트레일러만 공개했을 뿐인데도 곳곳에서 고증 오류가 발견되었습니다. 이미 주인공 야스케부터 나가리인 상황에서 배경이라도 고증을 잘했으면 반은 먹고 들어갔을 텐데 그 배경마저 오류투성이란 거죠. 야스케야 뭐 지들 피씨주의 관철시키려고 일부러 고증 오류를 저지른 거라곤 해도 배경이 오류인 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그러니 피씨주의도 묻었겠다, 고증도 엉망이겠다. 유저들 입장에선 굳이 어쌔신 크리드를 즐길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게다가 일본 전국시대는 워낙 많은 작품들이 배경으로 삼은 탓에 어크 아니면 대체제가 없는 것도 아니고요. 사람들이 화가 난 두 번째 이유는 유비소프트가 이번 작품에만 예외를 두었기 때문입니다. 평소대로라면 유비는 이번에도 다른 작품들처럼 배경에 맞는 가상의 인물을 주인공으로 삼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에서는 가상의 인물이 아닌 실존 인물을 데려와 주인공으로 삼았는데요. 원래라면 일본이라는 배경에 맞게 일본인 남성을 주인공으로 삼았어야지 어째서 이번에만 예외를 두었냐는 거죠. 뭐 이건 제 추측이긴 합니다만 유비는 이번 작품에 자신들의 피씨주의를 넣으려고 일부러 예외를 둔 것 같습니다. 네, 알량한 서양 개발자들이 도덕적 우월성을 뽐내기 위해 블랙워싱을 선택했고 그 희생자로 일본이 지목된 것입니다. 아니 그럼 왜 하필 일본이냐? 다른 나라 다른 시대도 많았을 텐데 말이죠.
그 왜 있잖아요. 흑인 노예가 주인공인 어쌔신 크리드 프리덤 크라이. 프리덤 크라이처럼 했으면 오히려 칭찬받았을 텐데 말이죠. 그런데 안 됩니다. 왜냐면 어쌔신 크리드는 이십 년 동안 열네 개의 메인 시리즈를 내놓은 바람에 이제 웬만한 매력적인 시대 배경은 전부 다 소진한 상태거든요. 거기다 최근에 유비 신작들이 거의 다 망한 터라 이를 만회하기 위해서라도 새롭고 매력적인 시대 배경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전 세계가 열광하고 한국이 부러워하며 중국이 벌벌 떨 배경이 아직 하나 남아있네? 바로바로 와페니즘. 일본이 자국 문화를 컨텐츠로 전세계 시장에 오랫동안 잘 팔아먹은 덕분에 전세계에는 일본을 동경하는 문화인 와페니즘이 퍼져 있습니다. 그리고 유비가 바로 여기서 돈 냄새를 맡은 것이죠. 만약 이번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가 흥행한다면 전세계 유저들은 어? 어크 아직 안 죽었네? 그래, 구간이 명관이라고. 역시 어크. 이번 신작도 즐기고 옛날에 나온 시리즈들도 다시 한번 향수 맡으러 가야지 하면서 되살아날 거란 말이죠. 그런데 얘는 겨우 찾은 구사일생의 기회에 피씨주의를 싸지르고야 말았습니다. 왜? 자신들의 알량한 신념을 위해서. 그러니 얘네는 배경이 일본이라고 해서 꼭 일본이 주인공일 필요가 있나요? 흑인도 사무라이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제우스도 클레오파트라도 영국 여왕도 바이킹 왕도 전부 다 흑인인 세상에서 고작 사무라이 하나 흑인으로 만들었다고 해서 뭐가 그리 대수람? 이러면서 사무라이까지 먹칠해버린 것이죠. 네, 얘네는 그저 일본, 아니 동양을 자신들을 위한 돈벌이 수단으로 봤을 뿐 그들이 가진 역사와 그 자부심에 대한 존중 따위는 안중에도 없는 것입니다. 니들 역사가 그리도 소중하다고? 아이 뭐 어쩌라고. 우린 돈만 벌면 돼. <laughs> 그러니 이 짓거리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는 동양인에 대한 은근한, 아니 대놓고 차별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어딥니까? 민족주의와 유교로 똘똘 뭉친 보수주의자들의 나라 동아시아 아닙니까? 그러니 이런 서구 백인들의 알량한 피씨주의는 서양에선 어물쩍 넘어갔을지 몰라도 일본에서 먹힐 리가 없었던 것이죠. 세 번째, 원인. 자, 그럼 유비소프트는 신작이 모두 망해 회사 문 닫게 생긴 마당에 왜 이런 자충수를 두었을까요? 물론 피씨주의에 뇌가 절여져서 현실 문제보단 자기들 신념이 우선인 것도 이유이긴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진짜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 그건 바로 동양에 대한 두려움. 고대부터 서양인들은 동양인들을 두려워하고 부러워했습니다. 지금이야 서양이 세계 패권을 쥐고 있지만 인류사 전체를 봤을 땐 상당히 짧은 기간이거든요. 근데 근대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세계 패권은 중동과 아시아가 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양은 동양, 그 중에서도 특히 중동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았죠. 당장 그들이 믿고 있는 기독교만 해도 중동에서 발현한 종교이죠. 반대로 저 멀리 동양인들에겐 공포감을 느꼈는데요.
그렇다 보니 근대에 들어 유럽 열강들이 전 세계를 식민지로 삼게 되자 이게 은근히 거슬리기 시작했습니다. 언제 또 다시 동양인들이 세계 패권을 쥐게 될지 몰랐으며 고고학적 발굴들을 통해 서서히 드러나는 동양의 여러 고대 문명들을 보다 보니 유럽의 그것과는 가히 비교도 안 될 정도의 초고도 문명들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유럽인들은 은근히 동양을 무시하고 차별하기 시작했는데요. 가장 큰 예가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외계인이 지었다는 개소리죠. 네, 지들이 보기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고도로 발전된 고대 문명이었다 보니 그냥 외계인의 짓으로 퉁쳐버린 것입니다. <laughs> 이걸 동양인들의 업적이라고 말하기엔 너무나 자존심 상하거든. 또 서양은 오래전부터 스키타이부터 훈족, 몽골족에 이르기까지 여러 번 동양 유목민들의 침략을 받아왔습니다. 더 나아가 중세부터는 이슬람으로부터 위협받아왔죠. 그리고 이러한 위협들은 오랫동안 유럽인들의 정신 속에 스며들어 동양인들이 두렵다는 은근한 공포감을 자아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현대에 들어서자 더욱 극대화되었는데요. 수많은 무슬림 이민자들이 유럽 전역에 뿌리내려 곳곳에 모스크가 들어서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래서 많은 서유럽 국가들이 백인 기독교 국가라는 정체성을 상실해가는 현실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백인 사회는 이제는 중동뿐만 아니라 저 멀리 동아시아인들까지도 경계하기 이르렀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 보여줬던 일본인들의 무지성 반자의 돌격과 카미카제의 자살 공격, 국민들의 옥새 전략 같은 광기도 무서웠는데 그런 애들 겨우 밟아놨더니 전쟁이 끝나자마자 경제 회복해 그대로 강대국이 되어버리네. 어디 그뿐이랴. 미국과 캐나다 같은 다민족 국가들의 이민 와서는 고위직들을 전부 꿰차버렸는데요. 원래는 이곳이 자신들의 나라라 생각했던 백인과 흑인들에게 아시아의 물결은 살아있는 공포 그 자체였던 것이죠. 그렇다 보니 백인들은 더욱 노골적으로 자신들의 열등감과 공포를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 동양인 차별부터 시작해서 미디어에 이르기까지요. 애달프게도 이러한 백인들의 동양인 차별에 흑인들까지 가세했는데요. 이러한 서양인들의 동양에 대한 공포가 비로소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의 노골적인 모습으로 등장한 것입니다. 어떻게요? 자, 이걸 보세요. 작중에서 야스케는 대표적인 힘 캐릭터입니다. 커다란 덩치와 무지막지한 힘으로 일본 사무라이들을 마구 때려눕히죠. 뭐 어쌔신 크리드가 원래 암살자 타이틀을 달고도 개막장 무쌍 게임인 건 익히 알려진 사실이지만 이 전투씬을 보고 있자면 왠지 서양 애들이 야스케의 감정이입해서 동양인 때려눕히면서 대리만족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마치 동양인에 대한 공포를 해소하기 위해서인 것처럼 말이에요. 너무 억지 아니냐고요? 어크의 디렉터 조나단 뒤몽의 인터뷰를 보면 동양인을 포함시키지 않은 우리라는 발언에서 확실히 그들이 동양인을 배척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 이러한 서양인들의 동양인 배척, 이른바 아시아 패싱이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의 역사 고증 문제까지 가져왔다고 생각합니다. 저들에게 아시아란 서양인들이 배척했기에 항상 낯설고 먼 존재인 것. 그렇기 때문에 이를 게임에서 역이용하면 신비롭고 새로운 것. 하지만 이미 배척했기에 아시아인들에 대한 본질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고 그들을 존중하려 하지 않으며 서양인들에게 동양이란 그저 놀이로서 즐기고 이용할 하나의 수단에 불과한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제 주장이 너무 억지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인정합니다. 저 또한 이 영상을 만들면서 다소 제 주장이 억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잘 한번 생각해 봅시다. 과연 이런 억지스러운 주장이 비단 저 하나만의 생각일까요? 이 사태를 만들고 이러한 생각을 가지게끔 만든 이 시대의 차별과 뒤틀린 사상들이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역사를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부디 다른 영역에서면 몰라도 역사에서만큼은 거짓 날조로 범벅된 피씨주의라는 똥물이 역사엔 튀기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역사란 그저 사실로만 보고 판단해야 하는 것이니까요. 자, 그럼 여기서 오랑의 긴급 이슈를 마치도록 하고 다음 주에는 다시 무기와 판타지 시리즈로 돌아와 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들 안녕.